참 예수님. 마이크 이거 삐 소리 나는데 한번 확인해 주세요, 안토니오 형제님. 네, 오늘 11월 1일 모든 성인 대축일입니다. 매일미사를 좀 보면 하늘나라의 모든 성인을 기리는 대축일로 하느님과 함께 영광을 누리는 성인들의 모범을 본받고자 다짐하는 날이다 라고 나타나 있죠. 하느님과 함께 영광을 누리는 성인들의 모범을 본받고자 다짐하는 날, 모범을 본받고자 하는 날이라는 게 핵심이겠죠. 그리고 오늘 이 1독서, 2독서, 복음 내용을 관통하는 하나의 주제가 있는데, 사실은 2독서와 복음 내용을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이 요한묵시록에 관한 내용만 설명을 드리면 오늘 전례문의 주제가 무엇인지 바로 파악이 되실 겁니다. 요한묵시록을 설명을 드리려고 하니 여러분들이 요한묵시록이 뭔지를 모르시겠죠? 요한묵시록 그거 다 죽고 막 그러는 거 아니야? 이상한 말 나오고 이해하기 힘든 말 나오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실 텐데, 요한묵시록에 나오는 요한묵시록에서 요한이라고 하는 것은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이 썼다라고 추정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썼을 것이다, 요한이 썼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요한이 붙었고, 묵시록이라고 하는 이야기는 이 묵시 문학의 특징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묵시록이라고 하는 이름이 붙은 겁니다. 근데 이 요한 묵시록을 그러면은 요한, 우리가 이야기하는 사도 요한이 썼느냐? 아닙니다. 요한의 제자 가운데 혹은 요한의 이 그 무리들 가운데에서 누군가가 필요에 의해서 쓴 것이 아마 학계의 정설일 겁니다. 그리고 저자가 정확히 누군지는 파악하기가 힘들죠. 그러면 이 요한묵시록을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주로 어떤 생각들이 떠오르시나요? 오늘 독서에 나오는 14만 4천 명, 666, 666, 네, 이런 숫자들, 이런 게 떠오르고 내용이나 주제나 이런 부분들은 떠오르시나요? 거의 아마 잘 모르실 겁니다. 대부분 상징어와 어떤 표상, 표징 이런 부분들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요한묵시록을 읽다가 이게 뭔 내용이지? 그냥 이러고서 그냥 이게 무슨 말이야? 이러고 그냥 훅훅 넘어가거나, 아니면 무슨 말인지 모르니까 그냥 아예 펴보지도 않았겠죠. 그래서 조금 설명을 드리면, 이 요한 묵시록, 이 묵시문학이라고 하는 것의 묵시문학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이 이분법적 관념이에요. 관점이에요. 세상을 두 가지로 나눠서 바라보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선과 악, 의인과 악인 이런 식으로 구분을 지어서 이 사람들을 판단을 하려고 그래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종말에 가면 어떻게 된다? 심판과 벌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기본 그 개념이 이 묵시문학에 쭉 깔려 있어요. 그리고 이 묵시문학이 가장 성행했던 것이 이 기원전 2세기에서 기원 후 1세기 사이, 그 한 200~300년 사이에 이 문학적인 그런 어떤 양식이 되게 활발하게 이루어졌는데, 그 때문에 우리가 추정할 수 있는 것은 요한 묵시록이 언제 쓰여진 것이다, 그 사이에 쓰여졌다라는 것을 알게 되죠. 그리고 내용적인 측면을 바라봤을 때, 아, 이 내용은 이 예수님에 관한 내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사건을 바라본 것이기 때문에 기원 후에 쓰여졌겠구나라고 하는 사실을 짐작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요한 일반적인 묵시문학과 그리고 이 요한 묵시록에는 좀 커다란 차이점이 있는데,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 일반적인 이 묵시문학은 그냥 선과 악, 잘못했어, 너 벌, 이런 도식이 정확하게 딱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근데 요한 묵시록 안에 담겨져 있는 내용은 굉장히 그 모호한 가치가 숨어 있어요. 관점이 숨어 있어요. 그게 뭐냐? 선인들도 의인들도 잘못하면 구원을 받지 못하고 악인들도 잘하면 구원받을 수 있다 라고 하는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것을 뭐라 그러냐면 예언적 특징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 묵시문학, 특별히 이 요한 묵시록 안에서는 묵시문학적인 특징과 예언적인 특징 두 가지가 녹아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명확하게 잘못하면 벌 받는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잘못해도 구원받을 수 있어 라고 하는 내용이 여기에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 요한 묵시록이 왜 쓰여졌는가, 그 내용을 조금 말씀을 드리면 이제 오늘 주제가 이제 드러납니다. 이 요한 묵시록은 이제 어떤 사람이 있었겠죠. 그 사람이 요한 묵시록을 썼는데 왜 필요하니까 썼겠죠. 왜 필요한가를 살펴보니 기원전 1세기경에 이 요한 묵시록의 저자는 이 소아시아 지역에서 활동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소아시아 지역에는 이 로마의 지배 아래 있었고, 로마는 어떠한 사상이 있었냐면 로마 황제를 숭배해야 된다, 로마 황제가 곧 신이다 라고 하는 그런 사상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리스인과 그리스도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요. 어떤 다툼이냐면, 그리스인들은 로마 황제를 믿으면서 어떤 영광을 누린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고 있었고, 그리스도인들은 로마 황제에게 제사를 드리고 숭배하는 행위는 우상 숭배이기 때문에 따르지 않았던 것이죠. 그러면 거기서 그냥 따르지 않으면은 아무 상관이 없을 텐데, 그리스인들이 어떤 생각을 했냐면, 우리에게 무언가 재앙이나 어려움이 닥치면 저 그리스도인들이 황제에게 숭배를 하지 않아서 우리가 재앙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 당연히 뭔가 어려움이 닥치면 그리스도인들에게 뭔가 자꾸 이런 박해가 가해졌을까요? 가해지지 않았을까요? 너네 빨리 황제한테 숭배해, 숭배해 하면서 자꾸 강요가 갔겠죠. 그러면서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황제에게 숭배를 해야 되느냐? 아니면 우상 숭배를 하지 않고 하느님께 매진해야 되느냐? 이러한 관점들에 휩싸여 있는데, 우리 신앙인들 사이 안에서도 그러한 문제들이 좀 이렇게 만연해 있었나 봐요. 좀 어려운 문제였나 봐요. 사목서간 같은 데를 보면 로마와 적절히 타협해서 그들이 해줄 것들을 해주고 우리의 신앙은 우리가 알아서 지켜나갑시다 라고 하는 그런 관점이었다면, 이 바오로 서간이나 이런 요한 묵시록 이런 쪽에서는 아니다. 꿋꿋하게 우리가 싸워 나가고 이겨내야 된다. 그런 박해들 다 이겨내고 오로지 하느님을 향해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사명을 충실히 지키면서 살아가야 된다 라고 하는 그 두 가치가 이렇게 다툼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 두 다툼 중에서 어떠한 세력이 더 컸을까요? 더 컸던 세력이 이 로마와 잘 이렇게 얘기해서 적절하게 이렇게 우리는 우리 거 누리고 타협을 잘 합시다 라고 하는 세력이 더 컸던 거예요. 근데 이 요한 묵시록의 저자가 보기에는 그 모습이 올바른 모습이었을까요? 올바른 모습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 소아시아의 7개의 교회에 쭉 둘러보다 보니까 나랑 비슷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소수의 사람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야, 그래, 나랑 똑같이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구나. 그래, 그러면 내가 그 사람들을 위해서 이 성경을 써야 되겠다 해서 쓴 것이 이 요한 묵시록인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현대에 와서 요한 묵시록을 무슨 이 유사 종교에서 다음에 이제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가 오면 14만 4천 명이 666이 일곱 교회가 무슨 이러면서 막 그런 표현들을 사용을 하는데, 그것은 요한 묵시록의 배경적인 지식을 전혀 모르고 하는 쓸데없는 소리다. 요한 묵시록은 이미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또 승천하시고 성령을 보내주셨던 그 모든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던져주는 것이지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하신다는 내용이 아닙니다. 그러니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따라서 우리가 이 요한 묵시록을 읽으면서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요한 묵시록의 저자가 꿋꿋하게 그 나의 어떤 신앙관을 지키면서 하느님께 정진해 나가는 모습, 여타의 어려움들이 나를 박해하는 어려움들이 동반된다 하더라도 나는 그것을 다 감내하고 앞으로 나아갈 것이다, 나아가야 된다 라고 하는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살게 되면 악인들도 구원받을 수 있다 라는 메시지가 이 요한 묵시록에 담겨 있는 겁니다. 그 메시지를 가지고 오늘 복음 내용을 보면 행복하여라, 산상설교, 평지설교라고도 이야기하는 내용이 쭉 나오는데, 이 세상적인 가치들에 관한 내용들, 그리고 세상 안에서 살아가면서 고통 중에 있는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그 모든 것들을 감내하면 결국에는 무엇을 얻게 된다? 좋은 것을 얻게 될 것이다. 그러니 희망을 잃지 말고 계속해서 신앙을 이어나가라 라고 하는 메시지가 오늘 복음의 내용이고, 이 독서의 내용은 우리가 바로 하느님의 자녀이니 이미 선택받은 사람이니 힘들더라도 또 꿋꿋하게 이겨나가자 라고 하는 메시지가 함께 담겨 있는 겁니다. 그러면 종합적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내용은 우리의 신앙생활이 오늘의 주제를 이야기를 한다면 어떤 사회적인 관념과 가치들과 타협하면서 살아가야 되느냐, 아니면 신앙적인 가치를 준수하면서 보존하면서 나아가야 되느냐, 그 두 가지의 측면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거기에 대한 답은 제가 오늘 강론 때 이미 여러분들에게 드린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각자가 그 두 가지 가치에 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나의 신앙생활은 어디를 향해 나아가야 되는지도 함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가치를 추구하면서 살아갔던 사람들이 있다면 누구다? 바로 오늘 대축일을 지내고 있는 성인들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든 성인 대축일 때에 덧붙여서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우리의 이 신앙은 이 통공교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성인들과 우리가 단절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받을 수 있는, 공이 통할 수 있는 그런 관계라는 것이죠. 결국은 내가 어떻게 사는지에 따라서 성인께서 나를 이끌어 주실 수도 있고, 또 내가 잘못하고 하는 때에도, 어려운 때에도 도움을 주실 수도 있다. 그러니 하늘나라에 있는 성인들 혹은 또 뭐 여타 뭐 나의 어떤 수호천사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기도 생활을 게을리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또한 내가 하느님 곁에 갔을 때에 내가 나 외에 남겨질 다른 사람들을 걱정하실 필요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지는 것이죠. 내가 또 하늘나라 안에서 그들을 위해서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을 도와주고, 또 남아있는 이들은 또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서로가 함께하고 있는 서로가 자리하고 있는 위치는 다르지만 이 서로가 함께 통하고 있다. 그것이 우리 신앙의 어떤 기쁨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사랑합니다. 이거는 그냥 사족인데 뭐 다 아시겠지만 이 14만 4천 명, 뭐 666, 오늘 또 독서에 무슨 숫자 뭐 나오나요? 네, 14만 4천 명은 이제 12 곱하기 12 곱하기 1000이에요. 근데 이 12 곱하기 12 곱하기 1000에서 12가 뭐 이제 여러 가지 또 해석이 있는데, 10이라고 하는 완전수, 그리고 뭐 12지파, 그리고 이 1000이라고 하는 것이 그 당시에 이제 군대에서 가장 이 커다란 뭐 천인대장 이러한 것처럼 그 어떤 가장 커다란 숫자적 개념이래요. 그래서 그 의미들을 곱한 숫자가 14만 4천 명이지 큰 의미는 없습니다. 이게 뭐 무슨 어느 종교에서는 14만 4천 명만 구원받을 수 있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아무 의미가 없고요. 10이라고 하는 완전수와 12지파, 12지파라고 하는 것은 그 이스라엘 땅 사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냥 전 세계 모든 사람이라고 하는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결국은 14만 4천 명은 수많은 사람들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뭐 666이라고 하는 숫자도 이 7이라고 하는 숫자가 완전한 수인데 완전한 숫자에서 하나가 빠졌죠. 그 의미는 불완전하다는 거예요. 불완전한 숫자 6이 세 번이나 사용됐으니까 얼마나 불안하겠냐. 그러면서 이게 이제 사탄을 뜻하는 그런 의미로 사용이 되는 겁니다. 사족입니다.